그랜드 카니발 연식은 이천칠 년식 브이지티입니다. 타고 다니는 차입니다. 타고 다니는 차. 고장 코드는 가변 수엘 떠가지고 이번에 삼월 달에 검사를 받았는데 칠 퍼센트로 합격을 했습니다. 데이터가 레일 압력 이백사십일 점 이, 공기량 칠백오 밀리그램 스트로크, 아이엠브이 밸브, 인렉 미터링 밸브는 구백이십이 밀리암페어, 목표 레일압 이백삼십오, 연료 분사량 육십오, 엔진 회전수 칠백팔십사 알피엠, 일 알피엠도 부족 없습니다. 엔진 상태가. 키로수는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 디젤 차종, 가솔린, 엘피아이, 하이브리드 수입차들 뭐 차량에 체크불이 뜨고 고장코드 뜨고 차 상태가 이상을 하면은 영상을 보시는 분들 차에 문의가 주시려면은 차종, 연식, 키로수 하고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 주시면은 제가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디젤만 전문적으로 수리하는 정비, 하는 정비사입니다. 여기는 수입차, 가솔린, 엘피아이, 다른 업체 부산 지역에서 해결 안 되는 거 가지고 와가지고 수리, 수리를 하는 전문 가솔린 엘피아이 전문 사장님이 하시는 업소입니다. 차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차종 연식 키로수 연락처를 남겨주시면은 전화를 드리고 상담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냥 댓글에다가 부산 지역 어디냐고 그런 식으로 댓글이 달리는데, 그렇게 하면은 제가 보고 연락을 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엔진 체크불이 뜨고 차에 이상이 있으신 분들은 차종 연식 키로수 연락처 남겨주시면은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